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늘은 복싱 대회가 열립니다. 짜잔 짜잔. 오늘은 복싱 대회가 열리는 날이고요. 자, 엄청나게 제일 최고로 굉장한 분이십니다. 바로 최강의 남자, 바로 최강의 토끼 남자, 바로 김상영.
음, 아하, 안녕하세요. 음, 아하, 제 실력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슈퍼파워, 뭐, 슈퍼파워 못생김의 왕, 그리고 일본 만화를 좋아하는 못생김의 제왕 <laughs> 블랙밀크. 자, 블랙밀크 씨 올라와주세요. 못생김의 제왕. <laughs> 짜잔. <laughs> 자, 두 분 다 경, 무대 위로 올라와주세요. 자, 올라와주세요. 올라와주세요. 자, 전 앉고요. 자, 갑시다. 자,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알겠어.
시작! 자, 불밀이 체력이 많이 달고 있습니다. 아, 상희가, 아, 상희가 처참하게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자, 다음 대, 자, 먼저 체력부터 채워야 되기 때문에 체력 피 좀 채우고, 자, 다음 대결 스타트! 다음, 자, 불밀씨 대결 준비해주세요.
스타트!
자, 이렇게 대결이 좀 진행되고 있고요. 자, 불밀이, 어, 대결, 어, 체력이, 불밀이가 체력이 없는데요? 어, 막고 있으면요. 지금 불밀이가 진짜 잘하고 있어요. 아, 불밀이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영이랑 일 대 일을 동점으로 먹였습니다. 자, 일단 상영이부터 죽이세요. 상영이 죽여서 피 좀 채워야 됩니다. 알았죠? 자, 상영이를 죽여야 돼요. 오케이, 피 좀 채우고. 자, 자, 다음 대결. 자, 상영이 준비, 준비, 준비해요. 스타트! 자, 이렇게 둘이 싸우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잠깐만요. 어, 누가 이겼지? 아, <laughs> 상영이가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나이스.
자, 불밀씨, 상영이 죽여주세요. 피를 채워야 돼요.
아, 아 잠깐만요. 아, 아 아니구나. 아, 자, 다음 대결. 자, 다음 대결 스타트! 삼 점 내기이기 때문에 다음 대결 준비해야 돼요. 자, 불미리가 또 이기면, 불미리가, 아니, 상희가 또 이기면 상희의 것입니다.
하하!
어, 아닌건가? 아닌가? 얘 아까 누구한테 졌어?
불미리한테.
아, 그래? 그럼 이 대 이입니다. 자, 마지막 대결 갑니다. 자, 마지막 대결 스타트! 자, 이렇게 불미리가, 상희가 체력이 많이 달았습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길지. 마지막 대결 과연 누가 이길, 아! 안타깝게도 상영이가 처참하게 패배를 인정하고 불미리한테 졌습니다. 이로써 승리자는 못생김의 제왕, 일본 만화를 좋아하는 못생김의 제왕 블랙밀크입니다.
아, 까비. 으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블, 못생김의 제왕 블랙밀크가 이겼습니다. 자, 다음 대결은 우디지호 대 우디지호 대 블랙밀크입니다.
으아.
이렇게 해서 다음 대결 진행 준비하겠습니다. 일시 정지!
으아. 으아.
시작해.
야, 언제 시작하는데?
시작했어.
지호야, 불미라 언제 시작해?
시작됐어. 시작됐어.
하나 끊어낸 거 아니야, 이조? 이조 하나 끊어낸 거 같은데.
안 끊었는데? 야, 이제 말 대답
잠깐만.
핸드폰 꺼낸 것 같아.
좀 해.
핸드폰 꺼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시작. 왜 안 시작해?
자, 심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미리 대 우디지호 대인데요. 자, 지금부터 곧 대회가 시작됩니다.
자, 소개 부탁드려요.
자, 그렇다면 배드워즈 고수자 우디지호 나와주세요.
찡, 칭.
네, 저기 레드 그걸로 올라가면 되겠대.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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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자, 배드워즈 고수자 지호씨를 직접 만났네요. 자, 그렇다면 올스타 망게임을 하는 못생긴 사람 불미리, 불미씨
<laughs> 역시 고수지. <laughs>
네, 안 차지 말게 뭔데.
나와주세요. 아, 네, 딱 나오셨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가자, 덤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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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오, 누가 이길까요? 누가 이길까요?
체력군.
다들 가슴이 조마조마한데요.
아!
어머, 이런 분위기 일 라운드 승리.
어? 어. 자, 일단 체력부터 채워야 되니까. 자, 그 다음 라운드 go! 그 다음 라운드 go!
자자, 자, 다음 라운드 시작.
Go! 자, 덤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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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펀치!
오, 누가 이길까요?
아, 씨.
오, 오, 발차기 우디지오의 배드워드 발차기.
막상막하군. 차!
자, 우디지오 일 라운드 승리.
음, 역시 나야. <laughs> 자, 나 때려, 때려. 어. 체력 채우고. 자, 그 다음 라운드 go!
자, 자, 다음 라운드 시작합니다.
Go!
다음 라운드 스타트.
덤벼! 자, 으차.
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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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자, 이번엔 누가 이길까요?
으. 펀치!
자, 우디지오 이 라운드 승리.
현재 스코어 이 대 일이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대회입니다.
그래요. 자,
우디지오 씨는 일단 체력 치우시고요.
그래요. 음. 자, 삼 점 내기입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두근두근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스타트.
츄! 어, 마지막 라운드 아니에요. 그리고
아, 그런가요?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네. 으, 으, 아. 아!
아이고, 지오 이런 블랙밀크 이 라운드 승리.
현재 스코어 이 대 이. 자, 일단은 체력부터 채워야 되니까.
일단 불멸 씨도 일단 채, 치우시고요.
자, 자, 그 다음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자, 자, 다음 라운드 준비 스타트.
덤벼라! 덤벼라!
자, 불멸 씨도 얼른 덤비셔야죠.
자, 덤벼라! 히앗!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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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추! 어우씨. 오.
오, 불멸의 발차기, 올스타 발차기.
으아!
자, 자, 지호씨 이 라운드 승리.
아! 우승! 우승했다!
아, 그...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어?
이번에는 누가 이길까요?
끝났는데? 끝났는... 아, 아니구나. 이 대 이.
이제 마지막 라운드 불밀이가 이길까요?
마지막 라운드.
아니면 우디지오 씨가 이길까요?
저기요, 저기요, 상현씨, 상현, 상현씨, 한마디 해도 될까요? 마이크 잡고 있어요, 저. 제가 지금 현재 스코어 삼 대 이로 제가 이겼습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승부는 어떻게 됐냐요?
자, 지금 이제 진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이번엔 누가 이길죠?
어? 마지막 라운드에? 사 점 내기였어요? 아, 그렇구나. 사 점 내기였구나.
자, 일단은 말 그만하시고 일단 마지막 라운드 가시죠.
자, 마지막 라운드. 아, 마지막 라운드 아니라 사 점 내기잖아. 오케이. 이렇게 서비스로, 서비스로 사 점 내기 가자.
네, 일단 맞죠 뭐.
자, 고고!
네, 아, 네, 그만합니다.
출발! 펀치!
누가 이겼을까요?
흐아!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이겼다.
우디지오 씨가 이제 아, 우- 마지막 우디지오가 이제 이겼고요. 자, 이제 우승자는 바로바로 우디지오입니다. 우디지오 씨는 정말 고수라서 정말 이거 할 자격이 있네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당연하죠. 전 엄청난 최고의 상자입니다. 아!
자, 이제 우디지오 씨 정말 축하드려요. 자, 그럼 오늘 이번 라운드 끝.
야.
불밀씨도 복싱 좀 더 연습하고 오시고요. 그럼 끝!
불미라, 넌 왜 이렇게 처참하게 패배했니? 에휴. 넌 역시 못생겼어. 왜 이렇게 못한다니까, 격투를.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불미라, 복싱 연습 좀 더 하고 와.
알았지, 불미라? 영상 끝!
뭐야, 대회 끝났는데 또 싸워?
영상 끝! 에, 살려줘! 쿠키 영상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얘들아, 영상 끝했어.
어.
잠깐만. 자, 끝했어. 자, 누가 못생겼는지 대결 스타트! 과연 누가 못생겼는지 대결하자. 내가, 내가 더 잘생겼어. 넌 못생겼어!
<laughs> 당연히 보다 너가 상희보다 못생겼어. 누구보다 못생겼어.
응, 아니야. 내가 더 못생, 내가 잘, 아, 내가 잘생겼어.
아, 못생겼다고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 오케이, 첫 판 이겼고. 자, 내가 더 못, 내, 아니, 내가 잘생겼어. 내가 더 잘생겼어. 내가 더 잘생겼지? 이, 내가 더 잘생겼어. 예, 펀치!
하! 오케이, 이 라운드까지 이기고. <laughs> 오케이.
어, 게임이 멈췄어. 안 돼.
게임이 멈췄다고? 뭔 소리야, 이 시새끼. 시새끼야.
틀렸다. 때렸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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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헤헤헤헤. 불밀은 못생겼어. 역시 아직도 불밀은 못생겼다니까. 역시 불밀은 못생겼어. 에헤헤. 에이. 불밀 못생김. 불밀 못생겼어. 얼굴이 엄청 더럽긴 코딱지만 같아. 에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불밀 아, 아니구나. <laughs> 불밀아, 오늘 내가 오늘 오늘 나의 나의 엄청난 슈퍼파워 펀치를 보고 놀라지 않았나?
응. 아니는데? 전혀 신기하지 않네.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이 자식아! 놀랐으면 죽어야지. 아, 안 놀랐으면 죽어야지. 죽어.
놀랐어, 나도 할게.
음, 예. 펀치, 펀치, 아, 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아니구나. 아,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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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왜? 왜 거기서?
그냥. <laughs>